도덕경 한번 보자. 도덕경 오 장. 도덕경 한번 봅시다. 이 도덕경도 똑같은 소리로 해놨어, 다. 이게 이 오 장이 아주 까다로워요. 이게 그 해석하기가 아주 까다로워. 그래서 이 문자대로 따라가면 못해. 그러면 조금 전에도 내가 그런 이야기를 했듯이 노자의 뜻을 알고 그 뜻이 통해서 이 문자를 보면 금방 이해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노자의 깨달은 도, 내가 깨달은 그 도는 똑같은 거야. 똑같기 때문에 뜻이 통하는 거야. 그러면 이 사람은, 우리 노자 선생님은 여기다 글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써놨네? 응? 이러면, 이러면 뜻이 맞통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도 똑같은 거야. 생멸심으로 살 것이냐? 아니면 활구로 살 것이냐? 이 두 가지를 얘기해 놓은 거야. 성인의 이야기는 다 그렇게 해 놓은 거야. 우리가 그렇게 알고 시작하면 쉬워. 그런데 이것을 학문으로 접근을 해가지고, 응? 학문을 뭐 보고 학문대로 하려고 그러면 그건 뜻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어. 그걸 이제 삼천포로 빠져버리는 거야. 그건. 그건 사람을 구해내지를 못해. 그건 머릿속에 담겨져 있는 관념 안에 그냥 지식으로만 남을 뿐이야. 그러면 이제 이런 건 알았는데 이 삶하고 이게 안 된 말이야. 삶으로 연결이 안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상주의자가 되는 거야. 응? 그리고 이런 거 많이 알면은 머리가 커져가지고 이상주의자가 돼가지고 손발을 안 놀려. 아니 돈이 없으면 저 밑바닥에 가가지고 땅 파야지. 가서 빨리 가가지고 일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응? 일을 못 한다고. 머리에 이런 게 딱 차가지고. 그게 웃기는 것을 배운 거야. 웃기는 거. 왜냐, 근본 자체를 지금 잘못 배워가지고 자기 의식구조 속에 이상한 것이 들어가 있는 거야. 그런 법이 아니야. 천지불인하여 만물로 위추구하고 성인불인하여 이백성으로 위추구니라. 천지지간은 기유 탁박 탁 탁 택 탁 탁 약온이저 허의 불풀하고 동의 유출이니라. 다언이고 삭중이니 불려수중이니라. 이제 원문은 그렇게 써 있는데 이게 이제 한글로 얘기하면 천지는 정이 없어서 만물을 축으로 삼았고, 여기 축으라는 것은 내가 여기 보니까는 풀로 엮어서 개 모양으로 만든 거래.
그러니까 중국에는 제사 지낼 때 사, 사용했다가 제사가 끝나면 바로 길가에 버려버린대. 그러니까 축우를 그렇게 이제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천지는 정이 없어서 만물. 만물이 뭐 세상에 다 놓여 있는 거 아니야? 그걸 지 필요하면 썼다가 버려버린다 이거야. 성인은 다시 말하면 정이 없어서 백성을 축으로 삼았대. 그럴까? 천지사이는 풀무와 같은 것인 바. 풀무라는 것은 뭐냐면은 저 불 뗄 때 옛날에 보면은 그 막 돌리는 거 있어. 근데 그거는 이제 이렇게 질르는 거야. 이렇게 풀. 저기 우리 옛날에 어려서 보면은 그 대장간에 가면 그런 게 있어. 그냥 있다라고만 알아. 천지사이는 풀무와 같은 것이어서 비었는데 거기서 이제 바람이 나오는 거야. 비었지만 다음이 없고 움직일수록 더욱 나온다. 말이 많으면 반드시 막히니 중을 지키는 것이 좋다. 그러니까 우리가 또 여기서 이제 말이 많으면 반드시 막히니 중을 지키는 것이 좋다 이렇게 하려고 한단 말이야. 이제 이게 이렇게 되면 문제가 되는 거야. 또 이렇게 그런 게 아니고 여기서 도를 깨우치면 말이 안 많아. 꼭 쓸데써. 중용이 나가는 거야. 그러니까 중용을 그냥 지키는 게 아니고 중용이 나가는 거야. 지킨다. 이것도 안 맞는 말이야. 뭔 지켜. 응? 개정의 사막에서 내가 얘기했잖아. 정과 해와 개가 동시에 나간다고? 뭘 지키고 말고 해. 이 해석을 또 잘못해 놓은 거야. 그 이제 그러면 말이 많으면 반드시 막히니 중을 지키는 것이 좋다. 그러면 이제 이, 이거는 깨우친 사람의, 깨우친 사람이니까 이제 성인을 얘기하겠지? 그지? 그러면 이제 처음으로 다시 와. 천지는 정이 없어서 만물을 축으로 삼았고, 성인은 정이 없어서 백성을 축으로 삼았다. 천지하고 성인하고 같이 묶어. 정이 없어서는 그냥 묶어, 묶어도 돼버리고 같은 글이니까, 그지? 만물 백성은 만 백성으로 묶어. 그러면 성인은 인자함이 없어서 백성을 축으로, 그러니까 했다 버렸다? 삼았다도 이게 안 맞는 말이야. 그러니까 그렇게 해석을 한다고 또 이제 그러면 어, 성인은 정이 없어가지고 백성을 축으로 삼았대. 응? 이렇게 이제 또 얘기해 버린다고. 여기는 이제 그런 게 아니고 우리가 이제 우리 즉 중생의 측면에서 갖다 놓고 본다라면 성인은 중생에 가지고 있는 정이 없어. 성인은 자성에서 나온 정이 있다고. 우리는 지 맘대로 정이 있고 중생은. 그러니까 인간은 즉 생멸에서 말하는 이원론적인 관념에서 본 정을 본문에다 갖다 놨다고. 그러니까 해석을 하면 이제 멀어져만 가, 이거는. 도저히 이해가 안 가. 이제 그리 되면 이제 우리 노자 선생님의 뜻과는 아무런 이제 관련이 없지. 그러니까 노자 선생님은 본인을 통하여 드러난 도의 관점에서 정을 본 거야. 그러니까 본문을 보면 매우 역설적이잖아. 말이 안 되지. 즉 사람한테 이제 누구나 있는 근본에서 이제 말하는 것이지. 근본을 알지 못하면 소인의 이제 입장에서 해석을 하면 뭐 어리둥절하겠지, 그지? 그래서 근본 자성은 도는 여기 이제 도덕경이니까 누구를 버린다거나 뭐 업수이 여긴다 그런 거 그런 거 안 하는 거야. 그럼 강제잖아, 강제, 그잖아? 그럼 생멸이 있는 거잖아. 버리고 뭐 없애고 그러잖아. 천지나 백성은 아까 얘기했다시피 하나로 보면 돼. 그러니까 이제 깨닫지 못하면은 생멸심에 떨어져 상대에 대해서 이제 좋아하는 거지, 그잖아. 그런데 이제 깨닫게 되면은 이 도라는 것은 인위적은 인위적으로 간섭 안 한다고. 그냥 이렇게 볼 뿐이지. 그러니까 인간이 뭐 좋고 나쁘고 뭐 인간이 뭐 뭐야, 중생심으로 사는 사람 좋고 나쁘다 그냥 알 뿐이지 그런 거 판단하고 분별하지 않는다고, 관여하지 않는다고. 그리고 못 깨달았지만 인간 안에 있는 도는 그 질서 있는 거라고. 그걸 인정한 거야. 그러니까 노자는 우리 생각으로 즉 중생의 관념에서 본 그 정을 얘기한 게 아니야.
아니 어떻게 성인이 그래, 백성을 그래, 응? 한번 쓰고 버리는 대상으로 여기겠어? 그잖아? 말도 안 되는 소리지?
네.
근데 중생견은 생멸하는 거니까 이따가 버려지는 거 아니야? 그대로 본 거야, 그대로. 그러니까 이제 그러면 해석을 할게. 성인은 중생의 정으로 보는 게 아니고 성인의 자성에서 보는 눈으로, 즉 백성 자체가 생멸심으로 산단 말이야. 그냥 그대로 봤다 이 말이야. 이렇게 하면 끝나 이거. 왜냐? 중생으로 살면 생멸심이 있잖아. 그렇잖아. 이 그 안에는, 예? 시끄럽고 있고 없고, 어? 중생의 생각. 그러니까 백성은 여기서 중생의 생각을 얘기하는 거야. 중생을 말해놓은 거야. 백성은 여기서 중생으로 이렇게 이제 해놓으면 돼. 성인은 중생 이야기하는 정을 안 쓴다 이런 말이야. 그러면 도에서 나온 있는 그대로 그 사람들의 삶을 본다 이 말이야. 중생의 삶을 이렇게 딱 보면 딱 떨어져. 이해가 됐어?
네.
천지사이는, 그러니까 천지사이는 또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는 거야. 이게 또 말에 말에 떨어져 버려. 그냥 본성은, 응? 풀무와 같아가지고 벼가지고 거기 이렇게 이제 바람을 넣어주는 게 있어. 어, 펴졌으니까 한도 끝도 없던 거지 뭐. 다음이 없잖아, 그죠? 한도 끝도 없는 거지. 움직일수록 나온다 이런 게 아니고, 움직인다라는 것은 우리의 어떤 생각으로 저 내가 움직이면 뭐 나온다 이런 게 아니고, 거기는 움직이는 것도 아니고 있는 것도 아니고 쉬는 것도 아니고 양단이 끊어졌기 때문에 거기는 뭐라고 말을 할 수가 없는 거야. 그냥 무, 무궁무진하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는 거야 이거는. 그렇게 되면은 뭐 말이 막히니 뭐 중을 뭐 지키면 좋다 뭐 이런 말 안 하잖아. 그냥 통째로 천지에서부터 지키는 것이다까지 그냥 하나로 이렇게 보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된 사람은 백성들을 내 인위적으로 이렇다 저렇다 안 하고 있는 그대로 가만히 본다 이 말이야. 그 안에도 백성 안에도 중생 안에도 도가 있다라는 걸 안다 이 말이야. 이런 사람은 그러니까 뭐야, 이 도의 성질을 여기다 표현해 놓은 거야. 응? 우리의 근본 자성의 성질을 여기다 표현해 놓은 거야. 인위적으로 내가 끌고 가고 인위적으로 내가 가져오고 이런 거 안 한다 이거야. 있는 그대로 본다 이거야. 있는 그대로 가만히. 그럼 뭐야? 생각이 끊어졌잖아. 그런데 생각이 개입되면은 끄집어내야 된다는 둥 뭐. 응? 뭐 사람이 뭐 그래야 된다는 둥.
응? 뭐 제사 지내고 한번 버려버려야 된, 버린다는 둥, 뭐 불쌍하다는 둥, 아니 뭐 우리가 그럴 수가 있어, 이런 게 막 나오겠지, 그지? 근데 생각이 끊어진 데는 있는 그대로를 보는 거야. 성인은 있는 그대로 중생의 삶을 그냥 보는 거야. 그리고 그 안에 그대로 본성이 존재하고 있다. 이것을 얘기했던 거야. 응? 여기 보자 한번. 천지는 진실로 정을 모른다. <laughs> 해석이 그래, 해석이. 천지는 진실로 정을 모른대. 이건 중생의 생각에서 완벽하게 본 거지, 그지? 왜냐하면 만물을 제사 지낼 때 사용되는 추구처럼 취급하니까. 사람을 그렇게 취급하니까. 일이 끝나고 나면 사정없이 팽개쳐버리기 때문이다. 그래서 정이 없대. <laughs> 참 너무나 웃기지. 성인 또한 정을 모른다. 왜냐하면 매우 소중한 백성을 그대로 내버려두기 때문이다. 이 사람들이 도를 못 깨우쳤구만. 그지?
네.
그러니까 이게 역설적이라고, 역설적으로 써놓은 거야, 지금 이게. 그러니까 중생의 정을 갖다 놓고 그걸 쓰지 않은 거야. 실제 중생은, 중생은 이런데 그걸 앞에다 딱 표면에 딱 갖다 놓고 성인은 정이 없어서 이렇게 딱 말을 비틀어, 비틀어 버린 거야. 이해가 돼? 그러니까 이게 참 이 문구, 이 글을 이렇게 써놓은 거 보면은 이건 또 성인이나 가능한 거야. 그잖아. 응? 백성을 축으로 삼았다. 그러니까 이제 뭘 삼, 삼고 말고 해. 그냥 보는 거지. 그래서 이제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아하, 세상에 이제 사람들도 연세가 이제 많이 잡수면 이제 본인 애기들이나 이제 주변의 사람들을 탓하지 않고 뭐라고 안 하지 않고 가만히 이렇게 보는 거야. 그러면 그 순간만큼은 자기 본성에 이렇게 다 있는 거야. 그러면 사회에 이렇게 나다니면서 이렇게 보면 그런 사람들이 있으면 그 사람이 양질의 사람인 거야. 내가 보는 눈을 알려주는 거야. 근데 막 잔소리하고 명령하고, 응? 시비하고 그러면 안 되잖아. 그러면 뭐야? 중생을 인정한 거야. 그지? 내가 그러니까 항상 인정한다고 그러잖아. 인정. 있는 그대로 내가 봐주는 거야. 이해가 가나?
그러니까 이 여기서 성인은 얼마나 우리 중생들을 인정해 주는 거야. 그대로 봐주는 거야. 강제시하지 않는 거야. 강요하지 않는 거라고. 단지 자기의 자성을 드러낸 거야. 이렇게 보고 따르라고 눈이 있으면은 이걸 보고 따를 수 있는 눈이 되면 깨달음의 길을 가는 거야. 그런데 이걸 모르면 뭐 성인은 뭐 그러네. 여기 있잖아. 천지는 진실로 정을 모른다. 성인 또한 정을 모른다. 왜 성인이 정을 모르겠어? 그게 말이 안 되잖아. 아니 성인이 왜 정을 몰라? 응? 그러니까 결론은 이런 것을 우리가 학문으로 대한다거나 지식으로 대해가지고 어떤 한문에 떨어져 가지고 한문으로 해석을 하면은 전혀 안 된다. 그러면 노자 선생님이 깨붙여서 도를 알았단 말이야. 똑같이 그 뜻을 해석하는 자가 깨달아서 노자 선생님과 그 뜻이 맞통해서 이 글을 따라가지 않고 글 속에 숨겨놓은 뜻을 캐내면 된다. 결론 끝.